어, 진주에 있는 반송수목원이라는 어, 이제 진주 그 가까이 근교에 있는 수목원이에요. 어, 길도 너무 예쁘죠. 뭐 온실 하초도 있고 막 그렇다고 하는데 아직 거기는 이제 안 가봤고요. 어, 요 주위를 이렇게 해서 그냥 어, 요 진주 쪽에는 이제 사천 쪽에는 정말 바다도 산도 너무 좋은 데가 많아서 가끔 가끔 이제 우리 어, 상품 있고 혹시나 밖에 나왔을 때 어떤 모습일까 그런 것도 보여드리고 싶고 또 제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가끔씩 이렇게 한번 다녀봐야 되겠다, 어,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어, 이쁜 거 이렇게 보면은 갈대도 너무 이쁘고요. 여기 보시면 벤치를 연필 모양으로 만들어 놨어요. 심도 있고 막 이렇고요. 그 다음에 갈대가 그게 사, 여기 사, 조금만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어요. 그리고 저쪽으로도 예쁘게 피었네요. 그리고 어, 이 겨울에도 나는 무슨 민들레 같은 그런 건가, 파 같은 것도 있고 그러네요. 이렇게. 여기 보면 이렇게 돌들이 조금 약간 납작납작하게 앉아있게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커피 한 잔 들고 요런, 요런 자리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 나무 모양이 뿌리 있는 데부터 옆으로 퍼졌어요. 되게 좀, 어, 색다르고 예쁜데 뭐 이끼도 피고 그렇네요. 끼고. 어, 이 상품은 어, 이 바지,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상품들을 하는 거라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갖고 여행 다니듯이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나무가 어, 맞아 보세요.